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지텔프 한사랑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제 샘플 강좌를 보시고 남겨주신 소중한 댓글들 하나하나 꼼꼼하게 잘 읽어보았습니다. 자, 그런데요. 그 댓글들 중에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댓글들이 바로 저 영포자인데요. 저 영포자입니다 라는 댓글이 가장 많았습니다. 여러분들 왜 벌써 영어를 포기하시나요? 아직 아무것도 시작하지 않았습니다. 저 한사랑이 여기 왔잖아요. 자, 그리하여 여러분들과 같은 예비 군무원 여러분들을 위한 군무원 전용 지텔프 강좌를 개설하게 되었습니다. 이름하여 한 권 끝 지텔프인데요. 자, 보세요. 생기초 과정과 심플 기본 과정으로 진행이 될 겁니다. 이 교재들에 관해서는요, OT 후반부에 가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. 자, 많은 수험생 여러분들께서 지텔프라는 영어 시험 어떠한 시험인지 이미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. 자, 그래도 이 시험 구성 살짝만 훑고 넘어가도록 할게요. 자, 지텔프라는 영어 인증 시험은요, 문법, 청취, 독해 및 어휘 이렇게 총 세 개의 섹션으로 이루어져 있고요. 각각의 섹션별로 이십육, 이십육, 이십팔 문항 총 팔십 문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자, 우리들이 잘 알고 있는 또 다른 영어 인증시험 뭐 있어요? 토익 있습니다. 토익 총 몇 문제예요? 이백 문제입니다. 어때요? 지텔프 반도 되지 않는 숫자예요. 백 문제도 되지 않습니다. 우리가 실제 시험 보러 여러분들이 가시면요, 체력적으로 훨씬 덜 필요하실 거예요. 중요합니다. 자, 그리고요, 시간은 이십 분, 삼십 분, 사십 분, 총 구십 분 동안 진행이 될 건데요. 자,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짚고 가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. 바로 파트별 시험 시간 제한 규정이 폐지가 되었습니다. 이 말은 즉슨 어떠한 무엇을 의미를 하느냐. 자, 바로 이십 분, 삼십 분, 사십 분이 이제 의미가 없어졌다는 뜻이에요. 이 총 구십 분이라는 시간을 여러분들께서 자유자재로 원하는 섹션에 배분을 하셔서 시험을 치르시면 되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나는 그냥 한 시간 내내 문법 섹션만 풀 겁니다. 한 시간 내내 저는 문법 섹션에 투자를 할 겁니다. 가능해요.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섹션에 여러분께서 투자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. 한 시간 반, 구십 분이라는 이 시간 여러분들께서 자유자재로 쓰실 수 있다는 거 중요한 겁니다. 머릿속에 넣어두시고요. 자, 그리고 점수는요, 백 점, 섹션별로 백 점 만점이에요. 총 합을 삼으로 나눈 다음에 나온 점수 있죠. 평균 점수. 반올림한 점수가 여러분들의 평균 점수로, 점수로 나가게 될 겁니다. 자, 나머지 시험을 치르실 때 필요한 사항은 여러분께서 한번 읽어보시고 시험을 치르러 가주시고요.
자, 그렇다면은 우리 군무원 시험을 치르기 위하여 우리가 획득해야 되는 목표 점수 몇 점입니까? 바로 삼십이 점입니다. 자, 그런데 목표 점수를 삼십이 점으로 잡으면은 조금 간당간당하죠. 그래서 삼십육 점으로 잡아보도록 할게요. 이 삼십육 점이라는 평균 점수를 얻기 위해서는 각각의 섹션별로 그럼 미니멈 최소한 몇 점을 획득을 해야 되느냐? 문법 섹션에서 오십 점, 청취에서 삼십 점, 독해 및 어휘에서 삼십 점을 받아주셔야지만 평균 점수 삼십육 점이 나옵니다. 자, 여러분들께서 이 지텔프 청취 섹션 많이 어렵다라는 거 익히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그래서 나는 기둥을 세우고 왔어. 나는 기둥을 세울 거야 라고 하십니다. 기둥 세우는 게 뭐예요? 한 가지 번호로만 쭉 찍는 걸 기둥 세운다라고 하잖아요. 그렇죠? 기둥 세워봤습니다. 시험 해보았습니다. 실험 해보았는데요. 기둥을 세웠을 때 나오는 게 평균 이십, 어, 십육 점에서 이십육, 이십칠 점 정도 나오더라고요. 그렇죠? 자, 그러면 우리가 십육 점 정도를 받았다. 그러면 삼십 점 부족하잖아요. 삼십 점이 되게 부족하잖아요. 어디에서 여러분들은 그럼 이 부족한 점수를 메꾸셔야 돼요? 바로 문법 섹션입니다. 여러분들은 어떠한 섹션에 사활을 거셔야 됩니까? 문법 섹션입니다. 자, 오십 점보다 여러분들께서 최대한 받으실 수 있는, 끌어당길 수 있는 만큼의 점수를 획득해 주셔야 되는 게 바로 이 문법 섹션이에요. 자, 한 문항당요, 점수가 삼 점 팔 점이에요. 여러분들 우리 사 점이라고 합시다. 자, 그러면 오십 점 받기 위해서는 몇 문제 맞추셔야 돼요? 스물여섯 문제 중에서 여러분들께서 열세 문제를 받아주시면 오십이 점입니다. 여러분들 반 맞으실 수 있으세요? 어려운 점수 아닙니다. 불가능한 점수 아닙니다. 충분히 받으실 수 있는 점수고요. 오십 점 이상으로 여러분들께서는 무조건 받으실 거예요. 청취하고 독해에서 우리 점수가 좀 부족할 거기 때문에 문법 섹션을 여러분들은 문법 섹션에 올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사활을 거셔야 돼요. 오케이? 자, 그렇다면은 우리 문법 섹션을 조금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래서 제가 십칠 년, 십팔 년, 십구 년 삼 년간 출제되었던 문법 문제들을 한번 분석을 해보았어요. 자, 어떤 유형의 문제들이 과연 몇 문항 정도가 평균적으로 출제가 되는가를 봤더니 십칠 년도와 십팔 년 같은 경우에는 나오는 출제율이 조금 좀 들쑥날쑥합니다. 하지만 십구 년도부터요. 나오는 문항, 유형별 나오는 문제수가요, 점점점 정형화돼가고 있어요. 그 모양과 틀이 변하지 않고 있습니다. 보세요. 시제 여섯 문제, 가정법 여섯 문제, 이 두 개만 잡아도 우리 열두 문제 반 맞으시는 거예요. 스물여섯 문제잖아요. 그쵸? 시제 가정법만 잡아도 된다라고요. 자, 나머지 준동사 다섯 문제, 조동사 다섯 문제, 나머지 접속사 두 문제, 관계사 두 문제, 요런 식으로 출제가 돼요. 문항이. 자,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왜 알아야 돼, 왜 알아야 되느냐, 왜 중요하냐?
우리가 어느 쪽에 투자를 많이 하고 어느 유형을 우리가 중요하게 학습을 해야 되는가 아셔야 되기 때문입니다. 시제와 가정법 잡아주시면 되는 거예요. 저와 함께요. 오케이? 자, 그래서 여러분들 이 트렌드는 이천이십 년도에도 계속해서 이어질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출제 문항수는요. 자, 이제 중요한 여러분들의 커리큘럼을 제가 짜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총 이 주간입니다. 지텔프 이 주간만 저와 함께 좀 학습을 해주세요. 이 주간만 저에게 투자를 해주세요. 자, 일단 세키, 어, 쌩기초 과정부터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. 자, 이 쌩기초 영법, 어, 영문법의 특징은요. 수능 영어, 공무원 영어, 토익 영어. 자, 이러한 시험들에서 다루는 문법 없습니다. 자, 일반 타 문법 교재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. 이 쌩기초 과정은요, 지텔프 본학습을 하기 위해서, 지텔프만을 위해서 특수하게 제작이 된 영문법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지텔프에 들어가는 우리 문법만, 기초적인 문법만 기본적으로 다뤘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고요. 자, 알아두시고요. 쌩기초 과정은요, 총 다섯 강의 이론과 다섯 강의 연습 문제 풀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자, 총 열 강이에요. 하루에 두 강씩 풀어주세요. 자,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오 일 동안 푸시면은 열 강 끝나죠. 완강하십니다. 토, 일 주말 동안 뭐 하셔야 돼요? 연습 문제 풀어서 틀리신 거 오답 노트 정리해 주셔야죠. 자, 오답 노트 중요한 거예요. 내가 자주 틀리는 유형의 문제들이 반드시 있습니다. 자, 오답 노트를 정리하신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주가 되었습니다. 지텔프 본학습, 본강이 들어가실 거예요. 첫 번째, 삼십이 전 기본 과정입니다. 자, 삼십이 전 실전 영문법은요, 여섯 강의 우리 유형별 이론학습을 하시게 될 거고요. 여섯 강의 유형별 연습 문제 풀이를 하실 겁니다. 총 열두 강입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이론학습도 끝났고요. 유형별 연습 문제도 이미 풀었습니다. 뭐 하셔야 돼요? 실제 시험과 동일하게 제작된 실전 모의고사, 문법 모의고사 풀어주셔야겠죠. 총 삼 회분 수록되어 있어요. 오케이. 자, 그러면 십이 강 플러스 삼 강 하면은 몇 강입니까? 열다섯 강입니다. 하루에 세 강씩 풀어, 해주세요. 자, 오 일 동안 하면 열다섯 강 끝나죠. 그쵸? 자, 토요일 날 뭐 해야 돼요? 오답 노트 정리해주세요. 모의고사에서 틀렸던 문제 정리해주세요. 자, 그리고 나서 대망의 일요일입니다. 자, 일요일 날 여러분들께서 오답 노트 가지고 지텔프 시험 치르러 가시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총 이 주간의 커리큘럼 저와 함께 가실 거고요. 자, 이 주간만 여러분들께서 이대로 따라와만 주시면은 첫 번째 시험, 단 한 번의 시험에서 여러분들이 목표하시는 점수 분명히 확실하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.
자, 여러분들 후회하지 않는, 후회가 없는 선택을 하고 싶으시다면요, 항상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지텔프는 한사랑입니다.